<laughs> 저 포항이랑 글씨가 안 보여요. <laughs> 아니, 이럴 수가. <laughs> 효자국?
자, 효자고.
어디 있어?
저기 1층에 휴노래 연습장 밑에 1층에.
아, 맞네.
덩그러니
아, 성인용품이 어떻게 딱 찍히냐고.
가그하나
매직 피시. 과연 깨끗할 곳인가?
매직 피시. 거기 좀 장혁 같아. 살찐 장혁 같아.
캐릭터 고르는 중.
이렇게 해서 응.
배고파서 샌드위치를 먹는다. <laughs>
남편은 삼각김밥을 먹는다.
남편은 삼각김밥. 오케이. 컷. <laughs> 화질 좋다.
아버지 패스 자리 안
옷걸이에 걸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다. 날씨 요정. 날씨 요정과 함께라면. <laughs> 날씨 좋다. 매운 것도 맛있었지. 이건 우엉김밥이에요.
우왕 우왕.
한번 볼까요?
왜 우엉김밥이지? 우엉이 많이 들어갔나?
우엉이 엄청 들어갔나? 한번 볼까요?
별로 안 들어갔구나.
이게 왕김밥이랑 다를 게 없는데.
<laughs>
오케이.
자, 물하고 일단 그 밑에.
온다.
온다.
멋있네. 이야, 무슨 산수화 같다.
응.
멋있어라. 해운대 도착.
와우.
아. 됐어요, 아빠. 가요.
저기 뒤에 달마대사도 있다. 사람 안.
한두 보이면 저거 것 같고 자주 오는 사람들.
같이 가, 같이.
던지나요? 아, 아까워. <laughs> 아빠 저기 절 보세요. 멋있죠?
정말
이 다리가 광안대교예요.
어. 아, 강원.
광안대교.
광안대교인데.
야마도 보이거든요.
오육도 아니에요?
오륙도 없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오륙도 저기 중에 하나, 오륙도 중에 하나 저 있네요.
아, 저기 멀리 혼자 있는 거.
나중에 유람선 타고 갈 겁니다.
북한산대교. 맞죠, 오빠?
부산항대교.
아, 부산항대교.
아, 나분이 부산 왔으면 밀면 한 그릇 사고 가셔야 되는데.
부산항대교. 아. 오빠, 대방어, 대방어.
먹는데.
대방어. 네.
젓가락.
안녕하세요. 어때요, 아빠?
계란 알바되고요. 기본입니다. 회 한 번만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밑에 부분은 다 방어 등살 부분이고요. 여기 붉은빛 나는 부분이 방어 사이살, 밑에 한 줄이 방어 뱃살, 위에가 가마살입니다.
네. 가리비.
가리비.
미역국인가?
들깨.
아,
강된장, 솥밥입니다.
네. 강된장이랑 솥밥.
밥 덜어 드신 후에 뜨거운 물 부어서 소금 만들어서 드시면 되세요.
실시. 자, 걸어가세요. 아빠 어때요?
아빠, V 해줘. <laughs> 오케이. <clears throat> 영도 참매. 멋있다. 부은 호떡.
오샤.
아!
뭐지? 그 뭐라더라? 뿌리 깊은 나무에 장혁이
저건 남포동이가.
이게 나쁘다는데.
어디 남포도 안 보인다.
아, 이거 안 보인대.
저게 송도 해수욕장이고
<laughs> 아, 송도 해수욕장이래.
저 끝에는 다대포.
다대포, 오륙도.
오륙도도 안 보여. 저기는 아저씨들이 보트 튀어서 낚시하나 보다.
진짜?
응. 여기까지 나오는 거야?
오빠, 저기가 다 조개구이 파는 곳이야?
전부 다 조개구이 집이야.
대박.
저 다 밑에 있으면 다 올라갔어요.
대박.
따릅니다.
와.
한쪽으로 밀집하는 것을 삼가해 주시고.
<laughs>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생겼네.
아빠, 나 커튼 한번 한번, 네네.
한번 뺏겨볼까?
밖에 어떻게 보이는지. 아니, 중간에 걸 쳐야죠, 오빠. 아빠, 네.
아, 이거. 아,
아,
View 좋네.
괜찮네.
응, 거울이네.
아, 거울이야?
오, 밤에 예쁘겠다.
view는 똑같겠다, 우리랑 아빠랑.
응, 그러니까. 가시죠, 우리.
가라 싫어.
네, 아버님 이거 한.
방 똑같죠? 우리 오빠 코 고는 소리 아빠 못 자는 거 아니야? 역시 우리 오빠는 딱 안 해.
영도 다리 따란따.
아, 영도다리.
저거 영도 경찰서 따란따.
근데 이렇게 낮은 것도 매력있다. 우리 저번에는 엄청 높았는데.
높았죠.
아, 저게 영도다리구나. 롯데백화점.
뭐하네.
<laughs>
그건 어때 자기야?
뭐야?
그 아버님이랑 그 어디지? 아니다, 그건 너무 빡세게 가겠다.
응.
부산 그게 한 바퀴 타고 올라간 거 있잖아, 도로. 우리 탔던 거.
부산.
아버지 저는 우리 다낭 갔을 때 사온 거 있잖아요. 이거 마음고생.
빨리 온나, 오빠야. <laughs> 진지하네, 우리 아빠. 칫솔 치약이 500원. 싸당. 아, 깜짝이야. 와, 진짜 크다. 네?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이거 완전 1인용이네. 네.
우리 밥 먹고 한번 가볼래요, 광안리? 9시 하는지 안 하는지 보러?
아니, 취소됐잖아. 안 하겠지.
그래도 가고 싶다.
오빠, 용두산 어때요?
아, 여기 비싼데.
<laughs>
와, 저거 봐.
원래 이렇게
저거 봐.
우와.
원래 산에 산이잖아.
맞아요.
원래 맞지요?
네, 그냥 언덕이었어요.
언제 왔지? 옛날에 이럴 때 우리 한번 오면 이렇게 아닌데 산 맞지? 이게 처음에 이게.
맞아요. 아버님
우리의 여행 목적입니다. 우리는 안전과의 타협은
없다.
없다.
오케이. 자, 가세요 이제.
가자. <laughs> 바로
<laughs>
자기야, 진짜 남포동 알려면 뒤를 돌아보면 돼, 자기야.
응? 뒤를 돌아보면 남포동을 안다고? 오. 비는 오지마.
비 내리는 동남서 부산항.
부산항대교. 부산집 도착. 주차장 가는 길이 우와 엄청 크네.
진짜 크다. 우와.
일반 주차. 우리 일반 주차 자리 없는 거 아니야?
밑에 가자. 밑에 보자. 가보자.
맛있겠다.
응. 김치찌개 넣어.
찌개 올려놨어요.
좋아 보여, 스시.
스시 진짜 좋아 보인다. 왔다.
와.
네, 감사합니다.
네.
김치찌개, 와우. 이게 그 유명한 김치찌개구만.
그러게요. 반찬 너무 많다.
반찬 엄청 많네. 와, 푸짐하다.
자, 요것도 덜어 드시면
아, 네.
네.
예, 어서 오십시오. 애기는 안쪽에 앉으셔요.
조금 더 끓으면 될까요?
네.
와, 다 푸짐하다.
아버님 죽 드세요, 죽.
바로 먹어도 돼요?
아니, 죽 드시라고.
아, 죽 안 좋아하세요?
죽하고 요것도 바로 드셔도 돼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 끓여갖고 온 겁니다.
아, 이거 바로 먹어도 돼요?
네.
우거지국?
우거지국 맛이나요?
응.
그런 느낌이 날 거예요.
아, 맛있다.
어때요?
맛있습니다. <laughs> 맛있습니다. <laughs> 너무 뭉치 않겠다?
요구르트. 아빠! 귀여워. 자, 요구르트. 한대요.
비가 와도 휘황찬란하구만.
광안리. 와이프 한 번만 해주실래요?
Yep.
Thank you.
Thank you.
라바르스. 바람이 장난이 아니다. 어이, 갑자기 멈춘 것 봐. 진짜 웃긴다. 소리도 엄청나. 아니, 왜 찍으면 멈추는 거야, 바람이. <laughs> 지금 비 오고 있는 건가? 어때요? 바람만 부나?
5만 원.
대박, 5만원.
두둥두둥두둥.
두두두두두둥.
두둥두둥두둥.
신기해. 날씨가 좋은 것 같은데. 오빠 로션 바르는 거 찍는 중.
내 팬티 입고 있어요.
그거 잘랐어. 그래서 내가 일부러.
목이 중요해, 목이. 우리 옥상 한번 올라갔다 해야 되는 거 아이가?
당연하지. 우리 옥상 한번 갔다가 가야 돼.
아버지랑 같이?
그렇지. 자, 앉아봐봐.
이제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있잖아.
응.
이렇게 막 이렇게 서로 얘기하는 거잖아.
왜 얘기를 하는 척해야 돼?
아니 그래도 재밌게 생겼.
<laughs> 왜? 왜? 아니 아니 이런 아니 이런 거 얘기하는 것도 아니지.
하루 이틀 찍나? 하루 이틀 찍냐고. 아니 목소리 다 들어갈 텐데. 하루 이틀 찍냐고.
그 녹음하는 거 빼면 되지.
그렇지.
노래 넣으면 되지, 그치?
음성하면 돼.
맞아. 저쪽에서 날씨 안 좋다.
그러게요. 저긴 날씨가 좀 구름이 많네.
저기 저 편한. <laughs>
이제 사진 찍어야 되니까 거기 있으세요.
아, 그래요?
<laughs> 영상은 됐어요.
응.
좋아, 만족해요.
요거 물 빼고.
아예 춥네. <laughs> 춥다. 춥네. 경치가 엄청 좋다. 아빠 어때요? 괜찮죠?
어.
아빠 여기로 한번 걸어와 주세요. 천천히. 아, 카메라는 안 봐도 되는데. <laughs>
저기 옷 입어.
응. 저 용두산 있네. 우리 어제 밤에 갔던데.
와.
오. 아침 해가 빛나는 끝이 없는. 아빠 멋있죠?
어.
헤헤헤헤. 여기. 1593.
1593. 내 지갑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빠.
안 찍어라.
<laughs> 잠깐만.
서준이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먹어.
아빠 잘 가요.
네, 가세요.
조심히 또. 너무 이쁘다 이거. 아메리카노와 Cold brew.
스타벅스.
Yes.
사이즈구나. 기본이 이렇게
아, 우리나라 너무 이쁘죠?
그죠?
바람이 엄청 와, 바람 소리 보세요, 오빠.
우와,
우와, 너무 멋있어.
네?
저기 눈 온 거 영상 좀 찍을게요.
네. 오, 저거 좀 예뻐 보인다.
오, 눈이 엄청 많이 왔는데요? 그러니까요, 오빠. 멋있다.